어, 아름아, 거기 있었어 우리 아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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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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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잘 잤어. 아이고 우리 아름이 아이고 어, 구름아 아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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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 아름아 아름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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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식기 여러분 식기. 자, 아름아, 아름이로 나와봐. 아름이로 나와봐. 자, 구름이랑. 자, 아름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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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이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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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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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갔어 잘 나갔어 잘 나갔어 잘 나갔어 아름이. 구름아 거기 좀 있어봐. 아름이랑 좀 있어봐. 자, 태양이 나와. 별이 나와. 어이구 <laughs> 이놈 새끼들. 아름이 거기 좀 있어. 거기 좀 있어 우리 아름이. 어, 어, 어. 거기 좀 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저런. 아유, 자, 태양이 별이 운동하러 가자. 기다려. 아, 기다려. 자, 으자. 별아 일로 와. 으아. 아, 버스가 뜨겁다. 산들아, 바다야. 아이고 호동이. 아이고 가을이 미오미란. 잘 잤네 여러분들. 잘 잤네. 산들아 좀만 있어. 응.
초롱아. 아이고, 아이고, 들어올라고. 자, 자. 아이고, 아이고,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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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롱이. 들어왔다, 우리 초롱이. 응. <laughs> 초롱아, 아빠 좋아? 구름아, 딸내미 같이 있으니까 좋아? 아유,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자, 나오자. 초롱아, 나와. 빨리 나와. 운동하러 가야지, 운동하러 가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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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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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아이고, 좋아. 우리 초롱이. 초롱아, 빨리 나와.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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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좋아. 우리 초롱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어이구, 어이구, 우리 초롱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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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뛰어가는 거. <laughs> 아빠 따라. 야, 우리 초롱이. 초롱아. 아이고, 우리 초롱이 이뻐라, 이뻐라, 이뻐라. 어떻게 하나 봐야지. 하늬. 하늬야, 하늬야, 애기한테 왜 그래? 초롱아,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안 무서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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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봐. 저리 빨리 와. 일로 와. <laughs> 아니, 대 못와. 아니야, 너가 무섭게 하니까 초롱이가 못 오잖아. 초롱아, 일로 와. 초롱이 일로 와. 괜찮아. 초롱아, 일로 와. 하늬가 무섭구나. 하늬가 무서워. 초롱아, 빨리 와. 가자. 초롱아, 가자. 뭐다. 초롱아, 빨리 와. 저런 새끼 저거. 초롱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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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초롱이 온다. 빨리 와, 빨리 와. 괜찮아, 빨리 와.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또 돌아가 또. 아이고.
하늬야. 하늬, 하늬야, 애기잖아, 애기. 애기가 너 때문에 못 오잖아, 하늬야. 어? 하늬야, 애기야, 이놈아. 우리 하늬, 우리 초롱이죠. 어쩌면 좋아, 이걸. 아, 나 참나. 어쩌면 좋아. 초롱아, 초롱아? <laughs> 무서웠어? 무서웠어, 우리 초롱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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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롱이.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휴, 못 산다, 내가. 초롱이 운동도 못, 여기까지만 하자, 그러면. 초롱아, 여기 그늘이다, 여기까지만. 어, 여기까지만. 초롱이 일로 와. 여기까지 와. 어, 여기까지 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와. 초롱아. 어, 올라간다. 올라갈라 그런다. 어. 들어가자. 초롱이 들어가자. 어. 어, 들어가자. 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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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그래. 여기서 놀아, 그러면. 여기서 놀아, 초롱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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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초롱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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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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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예, 여기서 놀아. 예. 아빠랑 놀아. 에휴, 우리 구름이 잡혀주는 거. 어이구, 잘 왔어, 우리 초롱이. 어이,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